안녕하세요. Lee Hye jin-i-us 선생님입니다. 여러분에게 처음으로 얼굴을 이렇게 들이밀고 나왔어요. 이유는 여러분의 알찬 방학 생활을 위해서입니다. 우리 학교가 여름 방학은 굉장히 짧았고 겨울 방학의 긴 공사로 인해서 다른 학교에 비해서 굉장히 빨리 졸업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거의 두 달이라는 시간을 방학의 시간으로, 자유시간으로 보내게 되었어요. 여러분이 그 시간 동안 알차게 보내기 위해서 선생님이 졸업식하고 바로 뒤에 여러분에게 단톡 그리고 문자를 보내서 여러분의 알찬 생활을 위해 어, 좀 생각을 해보았는데 오늘 그걸 영상으로 찍어보려고 해요. 첫 번째, 책 읽기입니다. 우리 반은 스물세 명과 선생님까지 합쳐서 일 년 동안 이천삼백팔십칠 권이라는 책을 읽었습니다. 정말 많은 책을 읽었죠. 아주 칭찬합니다. 지금도 굉장히 중요한 시기예요. 지금 이 두 달의 시간 동안 얼마나 많이 책을 읽어서 얼마나 많은 지식과 얼마나 많은 생각의 마음의 양식을 나한테 쌓았느냐가 여러분의 중학교의 생활, 고등학교의 생활, 그 이후의 모든 생활을 좌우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하루에 책 한 권 이상 읽겠다는 열심념으로 도서관과 또 서점을 많이 찾아다니셨으면 좋겠어요. 어, 시립도서관 꽃심이 얼마 전에 개장을 해서 선생님이 거기 다녀와서 너무 좋아서 여러분에게 단톡방에도 소개를 했었죠. 거기 굉장히 좋아요. 화산체육관 옆에 생겼는데 가서 좋은 책들 많이 찾아보세요. 어떤 책을 읽어야 하나요? 네, 지금 많은 책들을 읽는 게 좋지만 특히 여러분이 지금 이 시간에 읽어야 될 책은 중학교 교과서 속에 있는 소설, 중학교 교과서에 들어있는 이야기입니다. 그걸 서점이나 도서관에서 찾으셔서 중학교 교과서에 수록된 이야기, 교과서 수, 어, 중학교 교과서, 국어, 뭐 교과서에 수록된 이 뭐 수필, 뭐 소설 이런 것들을 찾아서 읽으시기 바랍니다. 조금 더 심도 있게 내가 이 시간을 보내겠다 하는 친구는 고전시조, 그리고 고전소설, 그리고 현대시조, 그리고 현대문학, 현대소설까지 해서 쭉 고전문학부터 현대문학까지 책들을 읽고 그것들의 작가에 대한 설명, 그리고 그 쓰여진 배경에 대한 설명, 주제라던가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 것들을 정리되어 있는 것들이 서점이나 도서관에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한번 잘 보시면은 앞으로 여러분이 공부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또 여러분의 문학적 소양을 위해서 엄청난 도움이 될 거라 믿습니다. 책 읽기였습니다. 두 번째, 여러분 인적성 검사를 보게 되죠. 인적성 검사는 여러분이 그 사이 육 학년 동안 가졌던 그런 것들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다양한 것들을 검사하게 되는데, 그래서 서점이나 도서관에서 신문, 그리고 또 많은 경제, 시사, 뭐 상식 이런 관련된 책들을 많이 읽으시기 바랍니다. 인적성 검사는 그렇게 해서 육 학년 과정까지 해서 여러분의 시사, 경제, 뭐 상식 이런 것까지 늘리신다면은 아주 문제 없으리라 봅니다.
세 번째, 육 학년 전 과정의 복습입니다. 그래서 교과서를 버리지 말라고 했는데요. <laughs> 국어, 수학, 뭐, 국, 뭐, 가, 과학, 사회 할 뿐 아니라 여러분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걸 쭉 한번 정리해 보십시오. 교과서를 기본으로 해서 여러분이 정리를 한다면 앞으로 중학교 올라가기 전까지 기초를 탄탄하게 쌓는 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운동이죠. 꼭 운동을 하루에 삼십 분 이상 꾸준히 하자고 이야기를 했어요. 체력은 국력입니다. 공부도 구력, 국력입니다. 체력입니다. 육아도 역시 체력입니다. 관건이 체력이었어요. 앞으로 여러분이 행복하게 살아나가기 위해서 결국은 건강한 신체를 가져야 하는데 줄넘기 좋고요. 뭐 가볍게 달리기, 걷기, 또 선생님처럼 집에서 홈트로 스트레칭이나 요가 하는 것 좋습니다. 날마다 삼십 분 이상 꾸준히 운동하셔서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마음, 그리고 또 공부까지 잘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세요. 첫 번째, 책 읽기. 두 번째, 인적성 검사 대비. 세 번째, 육 학년 전 과정 복습. 네 번째, 뭐라고요? 네, 운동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네 가지만 꾸준히 여러분이 계획을 세우고 하신다면 이 두 달 동안 여러분은 다른 어떤 친구들보다 못지않게 뒤돌아봤을 때 후회하지 않는 행복하고 알찬 방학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사랑합니다.